사회에서 제법 인정받는 커리우먼 친구들 크리스티나와 그의 친구 코트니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데 그들은 함께 살고 있죠 거기엔 친구 제인도 함께 있었는데 남자친구에게 차이고 폭식 중인 친구 제인을 위로하는 크리스티나와 코트니는 연애지침서에 매달려 있는 제인을 나무라는데

이건 뭐 자기들 원래 가는 길에 꼽사리 끼워준 느낌인데 그쪽으로 선수 출신 그녀들과는 달리 적응 못하고 있는 제인을 위해 크리스티나가 지나가는 훈남을 물어다 주는데요 j 행이있다 따며 빼는 피터에게 크리스나가 극딜을 넣고 제인은 등한시된 채 극기야 그들은 말다툼까지 하게 됩니다. 코트니에게 자신이 당한 일을 전해 주며 털어놓는데 코트니는 그녀의 말에 사랑이 묻어 나오는 걸 눈치채고 조언을 해주지만 그녀는 무시하고 나오고 말죠. <laughs> Right 코튼이의 예상은 적중했는데요. 우연히 다시 만난 걸 계기로 그 둘은 서로의 행동에 대해 사과를 했고, 더욱 친해지려던 그때 결혼식 총각 파티로 참석했던 터라 형이 데리고 가버리게 됐고, 아쉬운 마음에 피트는 혹시라도 관심 있으면 결혼식에 참석하라며 장소와 시간까지 알려주며 떠났죠. Yeah, 그녀와의 짧은 만남을 기억하며 아쉬워하는 건 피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Where are you going? You and I are going to a wedding. We are going to Peter's brother's wedding. <ridge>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나가 있던 크리스티나를 위해 코트니가 그녀를 피터에게 계획하는데. what people say when they're joking is true, right? Maybe. Okay. Good. The wedding starts at five o'clock. I refuse to be late. I want you to put some clothes on now. 코트니 차 구석에서 구더기가 생긴 음식물 쓰레기가 나왔고 그걸 밖으로 던진다는 게 희한하게 바람 타고 날아와서 그녀들의 차 앞유리에서 터져 버렸고 그들은 가까운 휴게소에서 씌었다 가기로 하는데요. 옷이다 젖어버려 속옷 차림으로 길을 나서던 그녀들인데요. 립스틱을 떨어뜨려 그걸 줍는 크리스티나 때문에 야릇한 장면이 연출됐고, 그걸 본 오토바이 형님이 그녀들을 따라가다 진짜로 천국 갈 뻔하며 고속도로 에피소드가 마무리되죠. Friend, Courtney, 조준 옷으로 결혼식장에 들어갈 수 없던터라 근처 옷집에 들러 옷을 사 입으려 하는데 <laughs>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어 나가려던 그때 oh, 하는 수 없이 이옷저옷 옷 입어보다 그중 제일 무난했던 옷을 골라 입고 나오게 되죠. <laughs> Oh 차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현타 시계 온 크리스티나는 그냥 돌아가자며 칭을 댔고, 하필 그녀가 앉은 의자에 피터의 잘생긴 얼굴이 새겨진 회사 광고가 발견돼 다시금 용기를 얻어 급하게 결혼식장으로 서둘러 가게 됩니다. 긴장을 했던 터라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는 그녀를 놔두고 결혼식은 시작됐는데요 오케이 보이즈 웨어 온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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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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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rly beloved we are gathered here today to celebrate the holy matrimony of judith catherine web b and peter donahue 아니 이게 무슨 일인지 피터 형의 결혼식이 아니라 피터의 결혼식이었는데요 피... 어? i can do it i did it 한 바탕 소동이 마무리되고 결혼식을 다시 진행하려는데 신부가 두드러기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원치 않은 결혼식을 진행하게 돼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두드러기였는데요. 이거요? <laughs> <laughs> <wanna> <laughs> <not getting> <laughs> Give me your hand. How are you doing? Okay, you okay? Yeah, no. Uh, give me 30,000 for Daddy, this wedding. Daddy, please. I'm gonna rip your face off, Peckerhead. Daddy, stop. I have a confession to make you're a fucking dead man. Dad, I met someone. You met someone. His name is Ricky. I think he's really special. Ah, 남자는 늘 하룻밤 즐기고 마는 소모적인 존재로만 생각하며 살아오던 킹카 같은 그녀들의 삶에도 조금씩 변화가 생겼는데요. 특히나 크리스티나에겐 더욱 그랬는데, 그 시각 업무 차 멀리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던 피터는 그녀들이 들러서 옷을 사갔던 사장님을 도와주러 가게에 들렀고, 우연히 거기서 그녀의 메일링 서비스 가입을 위해 적어둔 연락처를 알게 되는데, 심심해서 제인의 남자 친구 지침서를 보던 크리스티나는 사람을 만나는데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글귀를 보고 자신이 그 동안 행동했던 일들을 후회하며 또 피터를 그리워하게 되는데요. 음, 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목소리> 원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춤으로 불태우던 크리스티나는 되려더큰 현타를 맞으며 우울함이 극에 달하게 되는데 과연 피터를 그리워하는 크리스티나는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또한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리뷰해드린 영화는 뭐 하나 부족할 것 없이 하루하루 인생을 즐기며 살아가던 주인공이 어느 날 천생연분인 듯 첫눈에 꽂혀버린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그녀의 인생관이 바뀌어간다는 내용을 그리는 이야기인데요 코미디 장르답게 곳곳에 웃음 포인트들이 많았던 건 사실이지만 굳이 이렇게 저질스럽게 표현할 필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눈쌀 찌푸려지는 수위 높은 개그들이 존재해 개인적으로 그렇게 높은 평점을 주기는 힘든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카메론 디아즈 특유의 익살스러운 연기와 독특한 상황들이 주는 궁금함이 몰입감을 주는데 충분했는데요. 킬링타임 이상으로 볼만했던 2002년 8월에 개봉한 로즈컴블 감독의 피너츠송 추천해드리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